이건 내 싸움이야.
난 진정한 duelist가 되겠어.
듀얼!
듀얼이다. 내 차례다. 카드를 엎어두겠다. 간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수중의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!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힘을 빌려줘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응, 간다! 배틀! 좋아! 몬스터로 공격한다! 내 차례는 끝이야.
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. 드로우한. 좋았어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몬스터 효과 발동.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마법 발동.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! 내 드로우한다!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모든 힘을 배틀이다! 자, 몬스터로 공격한다!
으아! 이 정도쯤이야.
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. 하지만 내가 졌어.
내가 이겼어.
운도 없.
이건 내 싸움이야.
듀얼킹 유희랑 겨룰 수 있다니 가슴이 두근거려!
듀얼!
듀얼!
내 차례다! 힘을 빌려줘. 뭐 카드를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차례야! 드로우! 카드를 덮어두겠어. 자, 부탁한다. 몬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! 내 드로우한다. 엎어둔 카드 오픈! 속공 마법 나와라. 몬스터를 제물 소환!
누구 맘대로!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!
자, 간다!
함정 발동!
배틀이다! 좋아! 몬스터로 직접 공격!
어, 아직 멀었어.
내 차례는 끝이야.
어, 내 차례인가? 드로우! 이게 내 동료들이야! 몬스터를 들카라! 몬스터로 공격하겠다!
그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어. 엎어둔 카드 오픈!
차례를 마치겠어.
함정 간다! 내 차례다! 드로우한다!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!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! 내 드로우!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! 배카라! 몬스터로 공격하겠다! 아직 멀었어.
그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어. 몬스터 효과 발동!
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! 내 차례다! 드로우한다! 부탁이야. 몬스터를 제물 소환! 자, 배틀! 이걸로 끝을 내겠어! 몬스터로!
강하다. 역시 이 사람은 엄청난 duelist야.
내가 이겼다. 이 듀얼은 결코 피할 수 없어.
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면 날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다고.
듀얼!
듀얼!
내 차례다! 카드를 엎어두겠어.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차례야! 드로우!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! 내 차례 드로우한다! 카드를 뒤집 힘을 빌려줘. 자, 배틀! 좋아! 몬스터로 공격한다!
글쎄, 과연 그럴까? 몬스터 효과 발동!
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! 내 차례야! 드로우! 카드를 뒤집어 자, 나와라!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! <laughs> 배틀! 간다!
공격한다!
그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어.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발동! 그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어. 몬스터 효과 발동!
내 차례는 끝이야!
간다! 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힘을 빌려줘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내 모든 힘을 다해 너와 싸... 배틀이다! 자, 몬스터로 직접 공격!
글쎄, 과연 그럴까? 엎어둔 카드 오픈!
내 차례는 끝이야.
함 간다! 드로우! 자, 엎어둔 카드 오픈! 지속 가라! 몬스터 효과 발 간다! 공격한다!
난 포기할 수 없어.
<laughs> 차례를 마치겠다.
지금 이대로는 내 차례야. 드로우! 힘을 빌려줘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수중의 폐석, 속공 마법 발동! 자, 배틀이다! 좋아. 몬스터로 직접 공격!
으아!
이게 통한다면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!
아직 멀었어! 야! <laughs> 이번 듀얼은 내가 졌다고 치지.
바크라, 내가 이겼어!